안녕하세요. 수묵화를 통해 어렴풋한 우리의 형태를 시각화하고 있는 임철민입니다. 이와 함께 춈미의 대표로서 모든예술 삼십일 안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세계가 상호작용을 하여 형성되는 과정을 담은 중첩되는 풍경화 작업과 우리의 속성을 드러낼 수 있는 어두운 풍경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맞이하는 채널 안산의 첫 해에는 익숙해서 인식하지 못했던 우리 동네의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올해에는 안산 시민이 직접 참여하여 작가와 함께 예술 콘텐츠를 만드는 형태를 더해 보다 더 올곧한 우리의 이야기를 담고자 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지역민과 더불어 예상치 못한 아름다움을 담은 작업을 진행할 수 있고, 지역민은 작가와 함께 직접 예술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예술의 과정을 경험하시고 보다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의 결과물을 통해 세상에 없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지역민들을 수소문하여 방법은 잘 모르지만 어떻게든 자신의 이야기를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을 만났습니다. 저희의 과정을 설명드리고 방향을 잡는 데 약간의 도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후에 글의 형태를 가진 이야기를 전달받았습니다. 웹진의 형태를 가진 채널 안산에 맞게 약간의 교정을 하고 글의 배경이 되는 장소와 글과 함께 전달받은 사진을 토대로 저희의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보내주신 모든 분들의 글이 다 제각각의 형태였다는 게 생각이 많이 납니다. 글을 쓰는 것이 상대적으로 익숙하신 분도 계셨고 처음이었던 분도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감히 글을 써도 될까요? 라고 반문하셨던 분이 특히 기억에 남는데 나중에는 다소 거친 형식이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자신만의 오롯한 이야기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함께 교정하느라 시간은 좀 들이긴 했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이번 채널 안산에 올라가는 컨텐츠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평범한 우리의 이웃이 담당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예술과 표현의 가치는 우리 주변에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을 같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